안락의자를 소개합니다. 완벽한 휴식을 위한 필수템 리클라이너 의자예요. 첫 번째 추천템은 콘티고 무중력 리클라이너 의자입니다. 소파 대신 거실에 두기 좋은 리클라이너를 찾고 있다면 이 제품이 딱이에요. 각도 조절이 자유로워 원하는 자세를 쉽게 맞출 수 있고요. 두꺼운 철제 프레임 덕분에 튼튼함까지 갖췄어요. 특히 고무줄로 연결된 부분이 아주 짱짱해서 사용 후에도 늘어짐 없이 안정적이에요. 게다가 포함된 쿠션은 푹신하고 끈으로 고정할 수 있어 편리하고 음료 받침대도 있어서 리모컨이나 음료를 손쉽게 올려둘 수 있답니다. 한 가지 단점이라면 너무 편해서 가족들끼리 차지하려고 경쟁하게 된다는 점이네요. 가성비 갑이라는 점에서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추천템은 블루밍홈 렉스 안락의자예요. 이 의자는 진짜 생각보다 커서 더 편하네요. 튼튼한 프레임과 짱짱한 패브릭 덕분에 오래 사용해도 변형이 없고 장시간 앉아 있어도 허리가 편안합니다. 특히 패브릭 색감이 고급스럽고 목을 받쳐주는 헤드 쿠션까지 포함되어 있어 TV 시청, 독서, 낮잠까지 완벽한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요즘 소파 대신 이 의자를 거실에 두고 온 가족이 돌아가며 사용해도 좋습니다. 세 번째 추천템은 마켓비 스누그 접이식 안락의자예요. 이 제품은 접이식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아주 좋아요. 특히 너도밤나무 프레임이 주는 고급스러운 감성과 편안한 쿠션감이 정말 훌륭합니다. 커버는 벨크로로 되어 있어 세탁이 가능하고 접었을 때 슬림하게 보관할 수 있어 공간 절약까지. 다만 여름철엔 약간 더운 감이 있을 수 있으니 쿨매트와 함께 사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작은 집에서도 인테리어 효과를 톡톡히 볼 수 있는 멋진 선택입니다. 오늘 소개한 세 가지 안락의자는 모두 가성비와 편안함을 겸비한 제품들이에요. 영상 하단 댓글에서 구매 링크와 할인 정보를 확인하세요.